제라늄에는 어떤 이파리들이 있나요? <laughs> 이번 영상은 제라늄이 이제 꽃도 이쁜데 이파리도 이뻐가지고 키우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떤 잎이 있는지 이제 오늘 좀 간단하게 우리 집에 있는 애들 위주로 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제라늄에는 어떤 이파리들이 있나요? <laughs>
<laughs> 네, 일반적으로 초록색 이파리 빼고 나머지 애들을 fancy leaf 제라늄이라고 부르는데, fancy leaf 제라늄의 대표적인 게 뭐 골드리프,
이게 골드립이잖아.
응, 우리 집에 있는 클로에,
음, 클로, 클로에도 진짜 많이 풍성해졌다.
이거 여보가 가지치기 한 거야.
음. 근데 진짜 이게 딱 여보 취향인 이파리잖아.
오 년 묵은 클로에. 어, 나는 소복하면서 이렇게 무늬가 없는 골드리프가 제일 좋아.
응. 이게 오 년 넘으면 못 차.
어, 그때 영상에 나왔던 오 년 묵은 클로에.
어. 응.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무늬 없는 골드리프가 있고, 다음은 그러면 무늬 있는 골드립.
말발굽이 좀 찡글찡글 골드리프가 있습니다.
음, 요게 이제 우리가 좀 그늘에 있어가지고 지금 말발굽이 좀 연한데, 원래는 전에는 엄청 진하게 잘 보이던데.
음, 그렇지.
음.
얘는 그냥 일반적인 초록색 그냥 fancy leaf 아니에요.
아, fancy leaf는 아닌데 그냥 일반적인 제라늄 이파리 색깔이야?
어, 음, 원래 이런 색인데 얘는 말발굽이 있는 애고요.
음.
초록색도 말발굽이 없는 애도 있어요.
아, 있는 애가 있고 없는 애가 있고.
어, 이게, 이게 테두리가 굵은 애도 있고 또 가는 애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아, 또 이거는 이제 우리 집에 있는 애들 위주로 보여주는 거고, 진짜 종류별로는 그 이파리만 해도 수만 가지, 아, 수만 가지는 아니겠다.
어, 여러 가지 다 개성이 있어.
엄청 많은 거네. 개성이 있는 애들이 있는 거네. 그래서 요거는 일반적인 녹색에 말발굽이 있는 케이스. 얘는 뭐야? 얘, 얘 좀 신기한데?
얘는 butterfly leaf.
Butterfly leaf이 뭐야?
여기 가운데 이렇게 나비 모양이라고 보는 건데요.
아, 제대로 모양은 안 나온 거네, 그러면?
음, 얘도 햇빛에 많이 구우면 더 잘 나오죠.
아, 얘, 아, 이게 말발굽처럼, 아, 요, 요 나비처럼 생겼다. 아, 아, 그래서 butterfly leaf이구나.
음.
얘는 뭐야, 이름이?
Happy Apple Blossom.
아, Happy Apple Blossom. 얘 꽃 이쁘던데. 그 다음에는
얘는 화원에서 산 폴락.
폴락. 이게 트, tricolor.
얘는 tricolor?
세 가지 잎에 세 가지 잎이 있는 거.
세 가지 색상, 빨간색.
원래 색은 이거잖아. 흰색에 초록에 붉은기가 좀 있는 거.
음. 햇빛에 구우면 더 예뻐지는데 여기도 약간 남색이네.
이게 세 가지. 음, 지금 얘는 뭐야?
이전니 여보가 삽목한 삽목.
아, 이거 그건데. 그, 아무튼, 오케이. <laughs> 아, 워레노스 플래티넘.
워레노스.
오케이. 얘는 워레노스 플래티넘. 얘는?
이거?
이거는 tricolor. 아니다.
이거 실버 bicolor 두 가지 색깔.
더블? 아, silver bicolor. 아, bicolor로.
음, 바깥에는 흰색 안에는 초록색.
이거는 뭐야?
윌헬름 랭구스.
윌헬름 랭구스? 음, 음.
이거 구하기 어려워. 팬시리프 중에 일단 이런 게 제일 까칠하거든요.
아,
세 가지 색깔인 건 오히려 좀 덜 까칠하고 두 가지 색깔인 건 까칠해요.
아, 오히려 두 가지 색깔이 더 잘 죽는다는 소리네.
음, 세 가지보다.
음, 음.
키워본 바로는 그래요.
그럼 여기서 제일, 그냥 이파리 종류만 봤을 때 제일 안 죽는 애는 얘네. 그냥 노멀.
어, 얘, 얘는 그냥 짐승.
얘는 짐승?
잘 안 죽어. 어, <laughs> 잘 안 죽어.
<laughs> 오케이. 얘는 안 죽고.
어, 약.
그러면 좀 이파리 색상만 봤을 때는 그냥 기본 베이스가 제일 안 죽고, 그 다음 골드립, 그 다음에는,
Butterfly leaf, tricolor 그나마 좀 안 죽고 silver bicolor는 아주 쥐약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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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네. 근데 뭐 사람들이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지.
어,
예뻐서 그냥 키우는 거니까 잘 죽더라도 예쁜 애를 키우고 싶잖아.
음, 음, 오케이. 그래서 간단하게 제라늄 잎들은 어떻게, 어떤 것들이 있나를 한번 알아봤어요. 끝.